자, 이번 거는 46억 스쿼드. 현금 46억 있어. 대박이네. 세네시 오래 하네. 마르셀로 람 있네. 그 주인분 누구야? 주인분. 자, 후보까지. 자, 후보는 제가 직접 구매는 안 하고, 후보는 돈을 남겨놓을게요. 돈을 남겨놓을게. 자, 46억 스쿼드. 나는 좀 쉬지 않고 맨날, 맨날 하지. 그게 내 장점인 것 같아. 아, 보통 3, 4시. 역시 그때가 많더라. 개쩌는언니 반갑습니다. Thank you. 자, 4114랑 433이 있는데, 자, 주인분 포메이션 결정해 주시고요. 차이점, 무슨 차이점? 자, 이분은 실력 좀 잠깐 볼게요. 4114? 새로 만든 아이디인가? 왜 통상 기록이 없어? 월클 B 9연승. 4114로 갈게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이 팀, 이분 잘 보시면, 친선 게임 많이 하셨네. 순위 게임 보면, 실점이 좀 많네. 자, 보시면 게임당 한 골씩 꼭 먹지? 좀 실점이 많고. 자, 433 하신대. 433대 433. <clears throat> 자, 46억. 자, 이분은 내가 이 스쿼드로 금장을 보내드릴게. 자, 은장까지 가시는 실력이니까 금장은 보내줄게, 내가. 팀빨로. 46억이면 충분히 갑니다. 433. 그럼 한 명 4억 정도. 4억. 이 정도면 금장 가야지. 아, 분석하고 해, 당연히. 스커, 오타. 미안해요. 스쿼드인데. <clears throat> 미안해. 스쿼드 미사일도 아니고. 여러분, 스쿼드 미사일 모르지? 아시나? 자. 아, 은장에서 나와라. 자, 그러면 일단은 골키퍼. 자, 골키퍼는 무조건 내가 반데사로 추천할게요. 자, 이런 분일수록 반데사를 써보면 기절합니다. 자, 내가 장담할게요. 반데사르. <clears throat> 스쿼드 미사일 알아? 오케이. 최은성. 자, 실점이 많은 사람일수록 수비에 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수비에서도 반데사르는 갑 of 갑이야. 그냥 갑 of 갑이라서 이거는 후회 안 할 거야. 후회 안 할 거야. 날 믿고 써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센터백. 자, 여러분 지금 이 정도 팀에서 센터백 추천해주세요. 너무 비싸, 반데사르 인정. 자, 근데 이분은 실점이 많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실점을 보완해줘야 돼. 2억 자유가 가능하고요. 오늘은 마감하고 내일 주세요.
나도 지금 얼마 전에 반데사르 3억이었는데. 퍼디난드? 주인분 퍼디 쓰고 싶대. 자, 퍼디난드 좋았어. 김태형 좋고요. 김태형은 여기가 좋지. 비디치 좋고, 또. <clears throat> 폰이랑 별 차이 없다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야. 실력이 낮거나 반데사를 안 써본 거야. 칸나바로도 좋지. 자, T 셀티시도 나쁘지 않아. 인정. 자, 또 없어? 루이스도 있겠고. 자, 루이스도 있겠죠? 루이스. 루이스, 캠벨. 캠벨은 너무 비싸서 좀 오버야. 캠벨 좋지. 드사이도 좀 오버하고, 드사이도 오버하고. 그렇게 좋은 선수는 못 써, 지금. <clears throat> 요거, 캠벨 드사이는 못 갑니다. 요거 못 가니까 지울게. 가고 싶은데 돈이 없어. 자, 주인분이 일단 퍼디난드는 쓰고 싶다고 했으니까 제가 퍼디 짝으로 일단 루이스를 쓸게요. 루이스. 자, 양파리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여기는 솔직히 비디치도 나쁘지 않은데 루이스를 가는 이유는 이분이 약간 수비력이 약하잖아. 그럴 때일수록 빠른 애들이 필요해. 자, 빠른 애들이 좋거든요. 그래서 루이스 추천할게요. 루이스 한번 써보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루이스 사면 비디치도 좋아. 인정. 비디치도 좋은데 루이스를 가고, 자, 루이스를 스위퍼로 한번 써볼게요. 스위퍼로. 자, 루이스를 스위퍼로 내가 쓰는, 가출을 못하도록 강제 스위퍼로. 자, 이렇게 해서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비디치 후보로도 가면 되고, 오른쪽은 누구 쓸까? 오른쪽. 자, 오른쪽 추천해주세요. 풀백. 자, 네빌 있고, 네빌 좋고, 마이콩 좋고, 최성용 좋고, 어윈 좋고. 자, 좋죠? 근데 개인적으로 이분은 수비가 약하기 때문에, 수비가 약하잖아. 공격 참여도 3인에는 뺍시다. 자, 네빌, 최성용, 어윈 중에 볼게요. 가격 맞는 애. 람도 좋아. 근데 람은 헤딩이 조금, 헤딩이 딸리거든. 그래서 6억이면 좀 비싸네. <clears throat> 어윈 볼게요. 어윈이 딱 가격은 딱 맞네. 점프 86. 공중에 지배자 있겠는데? 지금 고민되는 게 3억 8천. 칸나바로 얼마지? 마르셀로는 가출 너무 많이 해서 비추할게. 마르셀로는 여러분 비추합니다, 제가. 칸나바로도 괜찮은데 지금 그러면 돈이 좀 많이 나가긴 할 것 같아. 자, 일단 한번 넣어봅시다. 자, 요거 좀 보류하고 루이스, 퍼디, 김태형 쓸게요. 자, 자, 루이스 1억 1천. 루이스는 가격도 싼데 여러가지 장점이 많어. <clears throat> 단점은 조금 가출한다는 거. 자, 퍼디 6억 2200. 아니야, 걱정하지 마. 자, 충분히 밸런스 있게 짭니다. 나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자, 김태형 2억 200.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아, 여기 누구 쓰지? 최성용이나 람 씁시다. 여기 좀 돈을 아낄 겸 최성용이나 람 씁시다. 개인적으로 그 최성용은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제 구단 가치가 50억인데 최성용이 얼마 전까지 주전이었어요. 굉장히 좋아. 의외로 좋습니다. 아니야, 최성용 안 써봐서 써보면 진짜 좋아요. <clears throat> 이건 주인이 불안해할 수도 있으니까 주인이 원하는 걸로 갈게요. 리셋님. 아, 람 있다. 아, 람 있다. 람 쓰자. 람 있으면 돈 안 든다. 자, 람 있음. 맞다. 람 있더라, 아까. 맞다. 람 쓰자. 자, 뿌랑피디님 thank you. 자, 늦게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람 있으면 돈 많이 아꼈다. 오케이, 좋고. 최성용 사줘? 오케이. <laughs> 주인분이 최성용 사달랍니다. 최성용 갈게요. 그러면 저기는 최성용하고 람하고 돌렸으면 되겠네. 근데 최성용이 좋은 점이 값이 싸. 2240. <clears throat> 자, 수미 추천해주세요. 수미. 자, 수미. 일단 써놓고 나중에 지우면 돼, 리셋님. 자, 수비형 미드필더 추천해주세요. 알론소, 피케 뭐 나쁘지 않고. 여기는 원래 솔직히 말하면요, BAR 쓰면 좋은데, BR 쓰면 좋은데, BAR 쓰면은 오버롤이 하나 1 떨어져, 전체적으로. 그래서 안 떨어뜨리려면 알론소. 그래도 BAR 써도 난 좋다고 생각해. 둘 중에 하나 쓰시고, 알론소로 가봅시다. <clears throat> 알론소 2억 900, 2억 1000이라고 쓸게요. 자, 다 나오네. <laughs> 자, 애친 다 나와. 펠라이니 여기 별로야. 지금 스페셜 케미. 스페셜. 스케. 지금 스케로 가고 있습니다. 46인데 스케지. 대부어 한번 볼까? 대부어 얼마지? 김남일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글쎄요. 가격은 뭐야, 씨. 자, 가격은 저도 예상 못하겠고. 대보도 괜찮네. 자, 대보도 괜찮죠? 공중의 지배자까지 있고. 대보도 좋은데, 대보 쓰면 또 좋은 점이, 김태형 자리도 들어갈 수 있고, 굉장히 좋죠. 대보도 생각해 봅시다. 자, 대보도 일단, 써놓고, 공격을 짠 다음에 돈이 남으면 밑에를 보강합시다. 왜냐면, 만약에 알론소 쓰면 2억 아끼니까, 일단은 돈을 아끼자고. 그리고 돈이 남으면 밑에를 다시 보강하겠습니다. 이분은 수비가 낮기 때문에, 아, 대보해? 아, 주인이 대보해달래. 좀 이따가 할게요. 왜냐면 지금 돈 막 쓰면 안 될 때야. 위를 지금 결정해야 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스트라이커는 내가 거의 결정을 했어요. 여기 누구 들어가죠? 여러분 잘 아시잖아. 솔직히 이 자리는 결정되어 있습니다. 전 본업은 프리랜서. 여기는 호날두 들어갈게요. 월배 호날두. 여기는 진리야. 이건 진리. 자, 금장까지 가는데 꼭 필요한 선수 하나 뽑으려면 호날두. 9억 6,200. 자, 그 다음에 자, 여기는 <clears throat> 피구. 자, 프린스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날두만큼 좋은 선수가 없어. 날두를 왼쪽에 쓰는 건요, 날두를 반밖에 못 쓰는 거야. 자, 날두는 스트라이커 짱입니다. 특히 날두는 화려한 개인기, finesse shot, 공중위 지배자까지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커로 최적화돼 있어. 자, 그 다음에 날두를 윙에 쓰는 거 좀 모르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자, 아니면 날두보다 더 좋은 선수가 있거나. 자, 고정관념 깨세요. 자, 여기 누구 쓸까? 여기는 피구가 이번 엔진에서 최고입니다. 최고. 자, 원래 피구 추천하고요. 자, 피구 얼마지? 자, 6억 3,700. 자, 여기까지 굉장히 잘 나왔죠. 여기까지 굉장히 좋고. 자, 여기는 푸트리 추천 들어왔네요. Thank you. 자, 푸트리. 저는 본캐는 아마추어 C, 아마추어 C. 자, 여기 누구 갈까? 여기 푸트리 좋고. 자, 이천수 돈 아끼려면 이천수도 괜찮고. 자, 아니면 네드베드도 괜찮고. 네드베드. 슈케르도 나쁘지 않아. 슈케르도 나쁘지 않죠. 아니면 이것도 추천하는 게 호날두를 여기 쓰고 여기 라르손을 쓰는 거야. 라르손. 요 조합도 괜찮습니다. 자, 이 조합도 제가 굉장히 추천하는 조합 중에 하나야. 라르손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근데 호날두가 솔직히 더 좋기는 해. 자, 둘 중에 하나 가면 되고. 하지는 쓰지 마세요. 자, 하지는 침투형이 아니고, 하지는 솔직히 여러분 은장 이하는 완전히 완전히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푸트리, 이천수, 슈케르. 자, 푸트리의 장점은 왼발이라는 거, 단점은 스태미너가 조금 딸리고 몸싸움이 조금 약한다는 거. 이천수는 장점이 이제 스태미너가 넘치고 택배 크로스 있고 다 좋은데 몸이 좀 안 좋다는 거. 로버는 약발이 안 좋아서 결정적인 순간에 몸이 걸립니다. 약발이 걸려. 자, 푸트리 원하셨으니까 푸트리 갈게요. 자, 푸트리 쓰면은 푸트리랑 피구랑 자리 바꾸시는 분 많을 거야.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푸트리랑 피구 자리 바꾸지 말라고 추천드릴게요. 자, 왜냐면 자, 푸트리가 피구 자리가 더 스태미너가 많이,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자리에 있을 때 피구가 더 빛을 많이 발해. 써보면 아는데요. 푸트리는 여기보단 여기가 차이 났습니다. <clears throat> 푸트리가 안 좋다는 사람 좀 이해가 안 되네. 나는 푸트리 저도 있는데 굉장히 좋아.
자, 그 다음에 돈 많이 남았죠. 자, CM은 누구 할까요? CM 추천해주세요. 자, 푸트리는 왼발, 양발이죠. 제라드, 제라드. 자, 제라드, 유상철. 비오프, 셉첸 둘 다 안 좋고요. 둘 다 안 좋아. 자, 그리고 이니에는 여기 가야 돼. 이니에는 여기입니다. 이니에는 여기야. 여기 카카, 진유까지 갈 수 있겠죠. 롭슨 또 쓸 수 있겠네. 롭슨 한번 볼까요? 롭슨 또 쓸 수 있겠어. 박지성은 약발이 안 좋아. 롭슨도 약발이 안 좋죠? 롭슨은 선수는 좋은데 다 좋아. 약발이 안 좋아. 53짝발이죠. 그래서 53짝발은 여기서는 일로도 패스해야 되고 일로도 패스해야 되고 여기도 일로도 패스해야 되고 일로도 패스해야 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약발이 좀 걸립니다. 자, 제라드와 유상철의 차이를 얘기해주면요. 제라드는 대인 수비가 좀 떨어져. 유상철은 양발에 대인 수비가 좋아. 패스는 제라드, 공격력과 파워 헤딩은 유상철. 자, 무난한 건 유상철. 좀 공격적으로 가고 싶다면 제라드. 이건 좀 애매합니다. 제라드 유상철은. 저는 개인적으로 유상철 쓰고 있고요. 아니. 약발 4 소녀수 전혀 아니고요. 약발 4면은 거의 5랑 B가 칩니다. 거의 별 차이 안 나. 3하고 4는 하늘과 땅 차이야. 자, 제라드 유상철 한번 비교해볼까요? 본인 원하는 대로 쓰세요. 자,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 스태미너 똑같죠. 자, 몸싸움은 조금 높은데 그렇게 큰 의미는 없고, 자, 속력 비슷하고 민첩도 비슷해. 거의 비슷하죠? 대인 수비도 비슷해. 볼 컨트롤도 비슷하고 거의 비슷하네. 자, 이러면 제라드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자, 주인이 제라드 원하네. 유상철 써보셨다고. 자, 제라드 갈게요. 자, 현영민 가성비야. 현영민 가성비로 쓸만합니다. 2억. <clears throat> 자, 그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제라드 유상철은 사람마다 달라. 저는 개인적으로 제라드도 좋다고 보면 비슷해. 자, 둘 다 비슷해 하기 때문에 주인분 결정하시고 요 자리도 결정해 주세요. 아, 비오프 셉첸 그래도 결정하라면 셰브첸코 할게요. 왜냐면 셰브첸코는 공격 참여도가 높음이라 그래도 조금 침투가 되거든. 유상철 제라드 가격 똑같아. 아, 똑같고 별 차이 없고. 체감이 유상철이 더 부들부들해. 유상철 의외로 능력치보다 1분 전 추천 부탁드립니다. 자, 추천 부탁드리고, 자, 12시 이벤트 할게요. 12시 이벤트, 추천 이벤트. 과연 누가 1등으로 할 것인가? 유상철로 바꿀게. 자, 3, 2, 1. 자, 12시. 자, 12시. 자, 12시 됐습니다. 자, 과연 누가 추천 1등인가?
가데이 핑크님 1등, 자, 프린스님 2등, 열영 마이클 3등, 바부팅 이종윤 4등, 모찌모찌 5등, 침투왕 옵둘 7등, 비달님 8등. 자, 추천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유상철. 유상철 가신다고 했으니까 유상철로 갈게요. 아니, 괜찮아요. 바꿔도 돼. 상관없어. 본인 건데요, 뭐. 유상철 2억. 이천수는 후보로 써지. 이천수 좋아. 이천수 추천하고, 이천수는 윙에. 간지, 이게 순서를 다 볼 수가 없어. 다 볼 수가 없어요. 17억 팀에 현영민 쓰는 것도 추천합니다. 뭐, 써야지 뭐. <clears throat> 자. 토레스는 파세요. 토레스는 어차피 안 써야 되는 선수이기 때문에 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 결정해주세요. 이니에 카카오 롭스, 진유. 롭스는 아까 롭스는 발이 안 좋았지? 롭스는 빼고. 자, 특징을 알려드릴게. 자, 이니에는 공격 참여도가 높고, finesse shot이 있고, 패스 굉장히 좋습니다. 카카는 키가 커서, 히든 이니에스타 더 많고, 카카는 키가 커서 가끔 헤딩할 때 좋고, 팔로우님 어서오세요. 공격 참여도 높고, 진유는 스태미나가 조금 딸리긴 하는데, 써보면 은근히 좋아. 써보면 은근히 좋고, 진유는 개인적으로 저는 빵카도 쓸 정도로 패스도 좋고, 은근히 또 진유는 침투를 많이 해. 희한한 게, 진유가 공격 참여도가 2거든요. 근데 침투 은근 많이 해. 자, 하지는 솔직히 조금 비추하고. 자, 112 축하. 원하는 거 쓰시고, 서민 스쿼드 제가 하루에 한 개씩 1억짜리 받습니다. 이니에스타? 오케이, 이니에 갈게요. 아, 이거 내 팀이랑 되게 비슷하네, 이제. 자, 이니에 가고. 본인 잘 쓰면 상관없어. 자, 하지는 침투형 아니고 차라리 CAM에 쓰는 게 좋아요. 1억 3천. 뭐야, 이니에스타 1억 3천.
No, I'm not a writer.
자, 돈 많이 남았지. 셰링엄 CF에 두면 겁나 둔합니다. 셰링엄 비추. 자, 맷돌이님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많이 줄어요. 스위퍼, 공천 많이 줄어듭니다. 자, 돈 많이 남았잖아. 지금 잘 짰잖아. 그쵸? 여기서 후보로 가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여기서 대부호로 가는 방법이 있어. 대부호.
자, 지금 잘 나왔어, 팀. 이 정도면 훌륭해. 자, 핫센스님 감사. 후보는 제가 직접 사지는 않고 써주기만 할게요. 자, 이천수 사시고, 그 다음에 중앙 쪽에 누구 살까? 216 좀 애매한데. 후보는 내가 시즌카로 추천할게요. 후보는, 베일. 아, 저는 원래 후보는 안 사. 후보는 안 사요. 자, 106 베일. 이거는 필수니까 무조건 사세요. 106 베일. 그렇지. 그리고 BA라. 그 다음에 골키퍼는 14T 노이어. 아니면 뭐 전설 노이어 사도 돼. 아무 노이어나. 자, 비디치도 지금 돈이 안 낼 것 같은데, 비디치? 아, 비디치도 살 수 있겠다. 비디치 사도 되고, 비디치 안 되면, 최진철. 자, 요 정도 하면 돼. 자, 요 정도 하면은 후보 어느 정도 되죠? 자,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구매 갈게요. 자, 구매 갑시다. 자, 내가 볼 때 이 정도면 팁 줘. 오케이. 들어갑니다. 자, 잠깐 채팅 안 볼게. 자, 부트리. 강화 오늘 스케줄 마감. 자, 오늘 스케줄은 패키지만 패키지 말고 마감하고 갈게요. 부트리 사고. 자, 호날두. 피고. 이니에. <clears throat> 내일 주세요. 강화. Thank you. 유상철. 유상철이 써보면, 저도 놀랐어. 구엔진에서는 이 정도 좋진 않았거든요. 공격 후보는 아까 얘기했지만, 이천수 꼭 사시고, 이따 얘기할게요. 잘못 살까봐 좀 이따가. 자, 알론소, 김태형, 자, 퍼디, 루이스, 최성용, 자, 그 다음에 사르, 반데사르. 아, 유상철로 바꿨어. 주인분이 유상철로 마지막에 바꿨습니다.
팀 겁나 잘 나왔죠. <clears throat> 제가 봤을 때 팀은 진짜 잘 나왔어. 제 팀과 삐까치 정도로 굉장히 잘 나왔어요. 최성용, 퍼디, 마르케스, 마르셀로 빠지고 다비드 루이스 다 들어갔죠? 다 들어갔어. 아, 아니에요. 반데사르하고 부폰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거는 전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써보신 분은 알아. 안 써보고 얘기하는 건요, 얘기하지 마세요. 써보면 압니다. 반대 원래 2억 8천이었잖아. 근데 왜 저렇게 올랐겠어? 그쵸? 자, 제가 이분한테 또 노하우 하나 알려드리면, 자, 사비 알론소로 이렇게 CB로 놓으세요. 센터백으로. 요렇게 해야 가출 안 하고 완전 좋습니다. 아, 반대살 안 넣었구나. 미안. <clears throat> 자, 오버롤 질이죠. 자, 오버롤 94, 92, 87. 오버롤 겁나 잘 나왔네. <clears throat> 부폰은 롱스로도 없죠? 롱스로 없는 선수는 랭커들 절대 안 씁니다. 롱스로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번 엔진에. 자, 팀 겁나 잘 나왔고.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후보로 돈 되면은 라르손도 꼭 사시고, 라르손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라르손이 스트라이커 났을 때 엄청 좋아. 라르손 꼭 사시고, 자, 만약에 돈 안 되면 호날두 시즌카를 사세요. 호날두 시즌카. 호날두 시즌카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호날두 대체자는 호날두밖에 없어. 자, 리셋님, 리셋파이님. 자, 주인분 팀 잘 쓰시고요. 유튜브에 나중에 꼭 인증샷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잘못했네. 아이씨. 유튜브에 저기 뭐야, 후기 부탁드릴게요. 후기. 나 말이 왜 이래. 만원 캐시 들어왔어요? 아직 안 들어오지 않았어? 자, 반대사르 얘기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나 아직 못 샀어. 가격 오르면 안 되니까. 레만은 좀 뭐가 안 좋은데. 펀처가 있나? 레만 조금 뭐가 안 좋은 게 있는 걸로 알아요. 레만은. 자, 일단 녹화 종료하고 유튜브 올려드릴게요.